반갑습니다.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에쿠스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2010년식이고요. 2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연식도 주행거리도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실 텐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제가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 키로수, 요 연식의 차량은 뭐 사고 유무도 중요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현재 앞으로 고장 없이 잘 탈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요, 누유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그리고 주행 컨디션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소모품류는 잘 관리를 하시면서 타신 차량인데요. 이 차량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에쿠스 VS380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18무 2491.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은요, 다른 차량을 판매하고 대차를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고는 약간 있습니다. 약간의 사고, 보험 처리한 사고, 큰 거는 한 500만원 정도 처리한 게 있는데요. 뒤편 사고이기 때문에 엔진 쪽에 전혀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너무 좋죠. 네, 깨끗한 휠 타이어 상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는 한 60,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네트 상태도 좋습니다. 본네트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그릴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오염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급 차량은요, 고장 없이 잘 타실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사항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차량 지금 차량 주행 컨디션 너무 좋고 전 차주분도 상당히 인품도 좋으시고 고객님의 성향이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셨을 것 같은 그런 인품의 그런 성격을 지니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시운전도 좀 많이 해봤고 자신있게 권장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에쿠스 차량이고요. VS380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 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요, 이 쿼터 패널, 뒤에 쿼터 패널 교환 여기 요 부위입니다. 여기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문, 요 뒤에 문, 그리고 요 앞문, 요쪽 편으로 우측면 쪽에 이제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면 쪽, 요 밑에 하단에 스태프까지 교환이 있는데, 요렇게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교환이 보험 이력이 여러 건 있지만 다들 뭐 조금씩의 이제 금액이 들어가는데 한 500만 원 정도 되는 게 있더라고요. 요 사고가 그 금액으로 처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 금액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에 판매합니다. 자, 이 당시 에쿠스 상당히 고급 세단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니까 영상 말미에 금액도 같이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는 이렇게, 뭐 트렁크는 널찍하죠. 당연히 에쿠스니까 널찍하고요. 요 트렁크 쪽에 이런 뭐 이제 용품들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셨던 거기에 있는데, 그 가방 같은 게 있는데 제가 그걸 빼지 않고 뭐 쓸만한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실어 두었습니다. 이거는 필요 없으시면은 이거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이렇게 놔두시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렇게 액세서리를 넣으셔서 이렇게 관리를 하신 차량입니다. 자, 뭐 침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또 뒤쪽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뒷사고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정말 깨끗하니까 염려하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측면을 보면요, 깨끗하죠. 여기가 이제 사고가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뭐 교환도 잘 하셨고요. 사고 수리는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차량 관리 상태 유지되고 있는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휠도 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뭐 앞뒤 타이어 다 비슷하게 남아 있고요. 한 70% 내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에 실내 시트를 먼저 살펴보고 이 기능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예, 트립 부분도 뭐 특이사항 없이 뭐 세월의 흔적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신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시트인데요. 시트 약간의 주름은 있어요. 하지만 뭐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훼손된 거 없습니다. 아직 가죽 상태 상당히 좋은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깨끗하죠? 네, 뒷자리 시트도 볼게요. 뒤에 트립 부분, 네, 깨끗합니다. 뭐 그래도 비교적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이렇게 네, 오토 윈도우도 있고요. 요 등받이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요 기능 있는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뒤에 시트도 깨끗합니다. 조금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네, 깨끗한 시트 상태 보여지고 있고, 뒤에 뭐 이제 열선 시트도 다 있고요. 뒷자리에서 이렇게 다 DIS로다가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볼게요.
네, 반대편 시트도 깨끗해요. 약간의 뭐 사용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깨끗하지 않은데라는 느낌 전혀 있지 않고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트립 부분도 깨끗하죠. 네, 뭐 시트 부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실내 컨디션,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까지 확인하고 실내 버튼도 한번 볼게요. 네, 유치 기능 있는 버튼 확인되고요. 자, 운전석이 가장 많이 타는데요. 약간의 가죽이 약간 늘어지는 뭐 이런 형태는 좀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하지 않을까, 깨끗한 편에 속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시트 상태입니다. 자, 트립 부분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옵션 정말 많죠. 에쿠스 차량 대형 세단을 대표하는 차량인데요. 실내 컨디션도 좋고 외관도 뭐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28,601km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2010년 6월 등록에 현재 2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식이랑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 유무도 중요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현재 상태, 그리고 누유 상태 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이 차량 무난한 차량입니다. 앞으로 뭐 향후 한 3년 정도는 큰 돈 들이시지 않고 타셔도 전혀 지장 없는 그런 차량 컨디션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기능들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전방 감지기, TCS 미끄럼 방지 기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자 파킹입니다. 이 버튼 전자 파킹 버튼이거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이 당시에 뭐 전자 파킹이 오토 홀드면은 정말 대형 세단이니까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지, 당시에는 굉장히 귀한 옵션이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핸들 부분도요, 큰 훼손 없고요. 까짐 그닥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차량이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제 블루투스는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옵션 상당히 많은 차량이에요. 자, 버튼 시동 들어가죠. 스마트키 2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비교적 상당히 깨끗하게 잘 표현이 되는, 카메라 상태도 아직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카메라도 노후되면 좀 흐려지고 이렇게 소모품일 수 있는데 이 차량 지금 현재 그런 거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블랙박스는 이게 되는 것 같긴 한데 화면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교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실내 다시 한번 제가 비춰보고 있는데 상당히 깨끗합니다. 뭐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죠. 온도만 맞춰 놓으면 이렇게 오토 기능으로다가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요. 듀얼 공조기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운전석하고 조수석을 나눠서 온도 설정하실 수 있는 듀얼 기능이 있고, 이 차는 이제 CD 플레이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날로그 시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3단 열선 시트, 조수석도 3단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제 운행 시운전 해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미션 충격 이런 거 없고 하체 부분에 있어서 누유도 전혀 있지 않습니다. 누유가 없을 수가 있나 싶었는데 고객님께서 작년도에 누유 부분에 있는 것들을 다 가스켓 부분을 교환을 하셔서 현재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점 상당히 강점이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이 차량 소모품류만 교환하시면서 타시면은 뭐 3년, 뭐 길면 5년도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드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앞으로 돈 드실 일 없이 타실 차량인데요. 정말 가성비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차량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헤드라이트 잘 나오고 있죠. 이 당시에 뭐 HID가 들어갔으니까 상당히 고급 차량, 자, 에쿠스 대형 세단을 대표하는 에쿠스 차량입니다. 2010년 6월에 등록한 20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연식 주행거리가 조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정말 저렴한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려고 합니다. 이 차량 정말로 상태가 너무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차량 판매 금액은요, 사고 감안해서 그리고 시세 감안해서 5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제가 제작하는 시점에서 이 그룹에서 단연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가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시운전 가능하고요. 하체 부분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